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오카슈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위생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여러 중국 동영상 채널에 한국 공장이나 식당들의 위생적인 모습이 담긴 영상들이 자주 올라오고 있습니다. 대부분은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을 무단으로 퍼가서 업로드하는데 이런 영상들 중 일부는 영상 속 한국인을 한국에 정착한 중국인이라며 한국에게 맛있는 중국 음식을 전파하고 있다는 식으로 날조하기도 하지만 제대로 소개하는 곳들도 많아 중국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에 많은 중국인들을 놀라게 하고는 합니다. 오늘 주제 영상은 유튜브 채널 푸드스토리에 소개된 청도 중·고등학교 급식 장면으로 이날 주 메뉴는 삼겹살이 들어간 김밥이었는데 재료 손질부터 만들기까지 모든 과정이 한눈에도 위생적이고 정성이 들어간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작년부터 지금까지 많은 중국 채널들이 반복적으로 업로드 중인데 일부 센 척하는 반응들도 볼 수 있었지만 그간 많은 중국인들의 부러움을 사고 반성하게 만들어왔습니다. 우선 쟤들이 먹는 게 맛이 어떤지는 얘기 안 하겠는데 위생조건, 직원 근무복 준비된 걸로 보자면 중국 국내 학교 식당 주방 중에 감히 몇이나 저렇게 찢게 하겠음. 김밥 주식에 채소국, 과일, 간식, 거기다 인당 우유 하나까지. 사실 영양 구성도 굉장히 좋은 거다. 외국을 숭배하는 게 아니라 그저 버릴 건 버리고 배울 건 배우자는 거라고. 중국 국내 학교 식당이 다 저렇다면 아이들은 어디에서 학교를 다니든 적어도 음식에 있어서 부모들이 진짜 안심할 수 있을 거니까. 확실히 그렇다. 내 생각에 위생 쪽은 진짜로 우리가 배워야 함.
확실히 엄청 건강한 식품이지. 근데 한국은 위, 장, 식도암 발병률이 가장 높은 국가야.
너 한국인이냐? 그 수치는 어떻게 통계낸 건데?
파오차이를 많이 먹어서 그렇지. 한국에서 먹는 법이 중국보다 더 과학적이고 영양가 있다. 중국도 한국한테 배우는 게 옳은 거다.
저런 식단을 우리나라 성 애들 중에 몇이나 적응하겠냐. <laughs> 한국은 파오차이, 소금에 절인 식품이나 먹을 줄 아는 거다. 그래서 결코 건강에 좋은 게 아님.
우리 학교는 곰팡이 핀 찐빵 먹는데.
학식은 맛보다는 위생이 제일이다. 근데 밥 지을 때 참기름을 최대한도로 넣어서 식감도 살렸음.
차이가 조금이 아닌데.
딱 보면 위생적이고 깨끗하네.
이건 고급 호텔 기준으로 밥을 한 거임. 앞쪽에 좋은 재료 세 가지로 국 끓인 거에 놀랐다. 중국 유명 패스트푸드점들도 다 복합조미료로 탕 끓이잖아.
뭘 먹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가장 중요한 건 위생이다. 한국 위생은 확실히 좋아서 이쪽으론 한국을 배워야 함.
핵심은 쟤들 점심밥은 무료라는 거야.
난 원래 우리 학교 먹거리가 이미 꽤 좋다고 생각했었는데 이 영상 보고 나니까 아직도 갈 길이 먼 것 같다. 그중에도 위생조건, 식재료 안전, 식품 양 같은 쪽.
우리나라 애들이 먹는 것만큼 풍부하지 않구만. 쟤들이 뭘 먹는지가 아니라 얼마나 깨끗한가를 봐라.
100% 우리만큼 풍부하지 않으시겠지. 우리는 속 안에 뭐든 다 들었잖아. <laughs>
한국인들 발육과 키를 보면 영양가 있다는 걸 알 수 있다. 중국인들은 개인 입맛 따지면서 영양은 소홀히 하는 거고.
중국도 저런 주방 설비 풀세트를 수입해서 우리 대학 식당에 줘야 된다. 위생적이잖아. 우리 대학교 식당 봐봐. 100% 한국 주방 설비만큼 안 될 테니까. 중국 볶음 요리는 지면 환경위생을 오염시킨다.
넌 이것도 믿냐?
넌 대학만 봤겠지. 초등학교랑 중학교는? 한국이 먹는 건 장 빼고 나면 남은 건 다 영혼이 없다.
무좀 싼 차이가 영혼 있으시겠지. <laughs>
넌 평생 무좀 싼 차이만 먹어봤나 봐.
니들이 봐봐라. 중국 국내 학교에서 먹는 점심은 교장도 눈물 흘린다고. 텐진 학부형들이 화나서 학교한테 따진 거 봐봐. 한국인에 대한 인상이 좋고 안 좋고에 영향받지 말라고. 알겠냐? 채소 하나 씻는 것도 측정까지 하는데 한국인들은 확실히 한국인을 속이지 않잖아. 중국 국내를 다시 보라고.
맨날 핵산, 핵산, 핵산 말고도 여전히 핵산. 어디 살 수가 있겠어?
중국인들은 너무 한국을 모른다. 중학교 식당 하나도 좋은 설비에 위생도 좋고 만드는 것도 정성껏 양심적으로 영양도 좋다고. 우선 맛은 얘기 안 한다고? 적어도 중국 대학교 식당보다 낫다. 비교를 안 하니까 차이가 없다고 하는 거지. 한국은 경제가 발달한 겨우 인구가 2천여만인 곳이다. 니네 집 한국은 2천만이겠지. 5천만 다 돼가는구만. 2천만은 무슨.
네가 가서 공무원 식당 한번 봐봐. 저것보다 훨 좋아. <laughs>
우린 아직도 쟤들이랑 차이가 적지 않다. 노력하자.
선전 영상을 믿는 거야? 진짜 내가 졌다.
선생님이 어떻게 학생이랑 같이 밥을 먹을 수 있지? 중국인으로서 적응이 안 된다. 우린 직장 간부들은 접대소에서 밥 먹고 노동자들은 식당에서 먹으니까.
한국 학생들은 고생을 못 견딘다. 우리 학교 점심 봐봐. 우린 다 대단해. 진공포장 식품이라 데우기만 하면 돼. 국민들은 점차 다시는 바로 복합하는 음식이랑 밥을 먹을 수 없게 될 거야. 상하이 펑시안 중학교 식당 주방장 장씨는 MSG를 기름에 넣어서 튀긴다. 완전 끔찍함.
모두가 존엄을 가지고 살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선진국이지.
평등은 존엄의 가장 낮은 요구다.
중국 국내도 선생님이랑 학생이 함께 같은 점심을 먹도록 추진해야 한다.
이건 발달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다. 근본적인 문제는 인간적인 일을 하냐 안 하냐의 일이지. 쟤들 저런 거야말로 위생적이라고 할 수 있는 거다.
핵심은 한국 밥하는 아줌마들은 건강해서 파킨슨병이 없으니 손을 안 떤다는 거다. 중국 학교 아줌마들은 다 파킨슨병 있어서 손 엄청 떨잖아. 청도에 있고 우리 딸 초등학교 1학년이다. 학교에서 점심은 도시락 가져가거나 아님 밥값 내야 함. 이걸로 봤을 때 쟤들만큼 풍부하지 못한 거지.
쟤들은 채소 씻는 게 아니라 두 번 물에 담갔다 건진 거지. 저런 밥은 중국 본토에서 거의 먹는 사람 없다. 처음엔 신기하니까 한두 번 먹지. 나중엔 먹고 싶지 않다고.
선진국은 역시 다르구나. 진짜 깨끗해.
저 미식들이 중국 국내 기름에 튀기고 볶은 고기 식품보다 영양이 풍부하고 균형적이면서 과학적이다. 중국 국내 몇 성급 호텔들도 쟤네만큼 깨끗하지 못하니까 먼 중고등학교는 말도 말아라.
비교할 수가 없잖아. 의식, 의식, 국민의식을 빨리 올릴 필요가 있다고. 국가에서 선전하는 영상임.
한국에도 미식이 있다고?
작업자들도 엄청 깨끗해 보인다.
중국 미식이 세계 제일이라는 사람들이 있는데 문제는 그 미식을 누가 먹었냐는 거다. 우리 대부분 초중고 학생들이 식당에서 먹을 수 있는 거냐? 깨끗하고 정결하고 양심적임. 전부 다 봤는데 뜻밖의 발로 밟지 않더라고. 우린 결국 이 유산을 지켜낸 거임.
원래 저 민족은 엄청 깨끗하고 청결한 민족이다. 중국인들도 세계 각지의 장점을 조금씩 배워서 우리나라 여러 사업들이 더 완벽해지고 좋아지게 하자. 적어도 쟤들은 애들한테 곰팡이 피고 썩은 식품을 주진 않네.
국민을 근본으로 하는 나라다. 좋아요.
진정으로 국가의 미래들을 아끼는구나.
학생들이 먹는 건 성장에 도움돼야 하고 입냄새 나거나 방귀 나오는 건 안 된다. 그리고 무조건 무료여야 함. 소득 적은 집만 무료로 하면 빈곤한 학생한테 심리적 열등감을 조성하게 되니까. 식재료 좋네. 근데 만들어 놓은 게 꼭 맛있진 않을 거야.
우리 중국 학교 점심만 못하다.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우리는 진짜 좋은 재료임.
<laughs> 우리 아들이 그러는데 학교 식당에서 쟤들 품질 절반 수준 음식만 나와도 맨날 식당에서 먹을 거라더라. 영양식 메뉴 짜는 인간들아, 학생이 안 먹으면 그게 바로 영양 없는 거란 건 아니야.
깻잎이 뭐지?
선진국이라고 부르는 게 보아하니 허풍이 아니었어.
카메라 앞에서 나름 위생적인데 평소에도 저런지 모르지.
집에서 만든 것보다도 깨끗하네.
중국 국내 학교 주방 찍어봐. 아마 100% 못 찍게 할걸? 눈에 안 보이니 깨끗한 거지.
내가 질투하는 게 아닌데 저 학교 100% 일반 학교 아닐 거다.
우린 배불리 먹는 거고 쟤들은 좋은 걸 먹는 거다. 차이가 완전 크다고. 그저 여건만 부족한 거야? 아님 우리 근무 태도랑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차이가 있는 걸까? 우리 학생들은 중독이나 안 되면 완전 행운이지.